김포 국내선 공항입니다. 이제 비행기를 타야 되는 시간입니다. 아, 일단 공항에 왔고요. 어, 이제 여섯 시 삼십 분 비행기를 타러 에, 이제 그 게이트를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예, 이렇게 왔습니다. 많은 사람들 국내선 공항에서 어, 지금 비행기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저도 이제 태극기 옷 벗고 어, 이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에, 누군가가 말했습니다. 태극기를 외면하는 자는 대한민국 국민 아니다. 예, 태극기야말로 내가 살고 있는 이 나라의 국기인데 태극기보다 다른 걸 더 좋아하면 되겠습니까? 예, 중국의 오성기, 예, 북한의 인공기, 이런 걸 그리워하는 인간들이 이 땅에 있거든요. 예, 그리고 태극기 싫어하고 성조기 또 싫어하고 뭐 일장기 싫어하는 것까지야 제가 뭐라고 안 그럴 겁니다. 일장기야 뭐 우리는 일본에 대한 감정이 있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, 뭐 그렇다 치고, 에, 태극기와 그다음에 우리와 동맹관계를 갖고 있는 에, 미국의 성조기, 저는 예, 이 태극기와 성조기, 예, 이 함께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야 한미동맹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이 극동의 한반도, 이 빨간 나라 끝자락에서 이승만이 반토막 이 자유민주주의를 세운 나라가 그 모진 외세와 전쟁과 그 수많은 억압에도 이 나라를 여기까지 지켜온 우리 국민의 저력을 이제는 다시 한번 보여주고, 찌재명, 이재명이 같은 이 반국가 세력들에게 이 나라를 더 이상 통째로 넘겨줘서는 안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동의하시면 소리 질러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정호선 목사입니다. 예, 끝까지 윤호개인입니다. 멸공. 예, 마치겠습니다.